이세계에 떨어졌는데 무기가 철사 옷걸이만 있다고 생각해봅시다. 도대체 왜? 라는 생각은 일단 접어두고 얘를 어떻게 활용할지가 중요하겠죠? 근데 다행히도 얘가 그냥 옷걸이는 아닌 거임. 막 강화가 99레벨 최상위를 찍은 그런 옷걸이인 거예요. 일단 슬라임이나 고블린 정도는 간단히 잡는다. 아니 그래도 고작 옷걸이인데 얘 가지고 뭘 하겠냐 싶겠죠? 근데 생각해보면 은근 옷걸이 생각보다 쓸데가 많습니다. 일단 첫 번째로 둔기로 쓸 수 있어요. 옷걸이를 들어보신 분들이면 알겠지만 은근 그립감이 좋습니다. 좀 세게 치면 그 특유의 휙 소리가 나기도 해요. 근접 무기로서 좋다? 이런 느낌? 또 뭐로 쓸 수 있냐? 활로도 쓸 수가 있어요. 좀 억지긴 한데 탄력성이 엄청 좋다고 가정을 해봅시다. 이제 주인공이 활도 쏘고 막 마법도 배워가지고 능력도 쏘는 거임. 그러면 좀 멋있을 것 같지 않아요? 세 번째, 표창입니다. 에이 저거 뭉툭해서 어디에 꽂아 하겠지만 은근 저 옷걸이 끝부분이 잘 꽂힙니다. 실제로 해봤어요. 잘 걸리던데? 이제 저기에다 폭탄 달아놓고 같이 던진다? 파괴력 엄청 나는 거죠. 네 번째, 행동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. 옷걸이로 사람의 손목을 걸기가 꽤 용이한 거 아시나요? 아니, 전 알고 싶지 않았는데 옷 꺼내면서 같이 걸리더라고요. 조금이라도 적의 움직임을 잠시나마 저지할 수 있지 않을까요? 번외로 문 따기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왜 막 철사 하나로 문 따고 상자 따고 그런 장인분들 계시잖아요. 옷걸이도 철사를 얇게 하면 딸 수 있지 않을까요? 그리고 또 하나로 산과 산을 이동할 때도 줄을 양 끝에 매달아두고 옷걸이를 타고 이동하면 이동수단까지 완벽한, 네, 억지입니다. <laughs> 여러분은 이 세계에서 옷걸이와 함께 떨어진다면 잘 살아남으실 수 있으시겠습니까? 일단 전 시도해볼지도?